공산주의는 더 이상 총과 탱크로 오지 않습니다. 이제는 조용한 혁명으로 스며듭니다. 학교, 언론, 문화, 정치, 의식 깊숙이 침투해 사람들의 생각을 바꿉니다. 첫 번째 단계, 경제 불평등을 자극합니다. 부자와 대기업을 악으로 규정하고 국가 개입을 정당화하죠. 두 번째, 사적 소유보다 공동이익을 강조합니다. 토지 공개념, 기본소득, 모두의 몫이라는 말로 개인 권리를 묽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전통적 가치의 해체입니다. 가족, 종교, 윤리 대신 상대주의와 혐오 프레임이 자리 잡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 그 길목에 서 있습니다. 정책은 점점 국가주의적으로, 담론은 점점 좌경화되고 있습니다. 심지어 반대 목소리는 극우, 가짜 뉴스로 낙인 찍힙니다. 총성이 없다고 혁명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조용한 침투는 더 무섭습니다. 사람들은 느끼지 못한 채 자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지금 조용한 혁명 앞에 서 있습니다. 눈을 감으면 늦습니다.